Fixed.
아, 이거 고장나는 것 봐, 씨.
There's nothing I can do for you.
아, 이제 개최악이다, 이거. 고치기도 귀찮은데.
Fixed.
바로 뒤에다 대고 쏘고 있네. 아, 만화가 나만 하지 않네요, 진짜. 저기 또 있어? 어, 죽었어!
Can we assist you? Luck be.
더럽게 안 죽네. 겹쳐있던 거였어? 아니, 뭐, 포토 겹치기 아니야, 니네? 어차피 집 갔다 와야 되는데.
Fixed.
굳이 할 필요도 없는데. 저장한 컨테이너.
Got it. Aha!
라이플 블라스터. 발파공. 잠시만요. 공격시 보너스 추가.
<laughs> 다들 제 스킬에 보면 한마디씩 하시더라고. 마지막 던전 너무 무섭다. 깰 수 있을까?
Can we assist you? Luck be with you.
이 문을 열면은 과연 뒤에 누가 있을지. 두근두근. 문이 열리네요. 또 내 말 또 뭉치게 하고 있었어. 굳이 들어올 필요가 없었네요. 근데 갑자기 궁금하게 생겼는데 여기 마법 부여가 될라나? 저장하고 한번 해보죠. 안 되네.
There's nothing I can do. Fixed.
신기한 거는 라이플 블라스터를 처음 봤는데 이게 고칠 수 있어. 이거 뭐야? 예, 사실상 그렇습니다. 뭐야, 저건 또 뭐야? 이 문을 열면 뭐가 튀어나올지. 오, 뭐야, 저거 또 뭐야? 오? 근절. 얘 만화가 없는데 어떡하지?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가고 싶어요. 이 해골은 사지가 절단돼서 죽으면 이렇게 돼요. 무덤은 그냥 곱게 죽은 거고, 요거는 약간 가루가 돼서 죽은 이런 거?
We can't rest here.
저도 그냥 로드 할게요. 그냥 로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저 문 뒤에 뭐 별거 없고 굳이 열 필요 없죠. 아까 저기서 무기 얻었고, 레벨 4에서 꺼져 있다. 섹션 18에서 96까지 나중에 notice 드론들의 출입이 제한된다. 뭔 소린지 잘 모르겠지만 너무 많잖아 인간적으로. 어우 야 씨. 저걸 뚫고 지나갈 수 있나? 뭐야 여기 또 있어? 예, 순찰 한번 해보죠. 순찰. 얘 말이 돼 이게?
Though eternity.
Okay.
답은 보디빌딩인가? 진짜. 보디빌딩 마스터까지만 찍죠.
보디빌딩이 여기 유스로피칼에 있을 건데.
How are you?
베테랑 찍어주는 사람이.
Hi, how are you? How you doing?
여기 웬 시체가? 이봐요, 괜찮아요? 무슨 일이야?
Greetings.
여기 있다.
Yes.
Yes.
Okay.
Yes.
바디빌딩 마스터가 어딨더라? 혹시 제가 지금 스타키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나요? 왠지 들릴 것 같은데? 두두두두두두 이러는 거.
Hello.
안 들려요? 아, 다행이다. 엄청 시끄러울 것 같아서.
How are you?
여긴가? 아니네요.
Hello. Greetings. How are you? How are you? Hello. Greetings. Nice to see you. Hello. Greetings. Nice to see you. Greetings. How are you? How are you?
어디로 가야 되지? 잠시만.
Can we assist you? Luck be with you.
원래 보통 이렇게 못 찾겠으면은 마스터 찍어준, 아니다, 베테랑 찍어준 얘한테 가서 물어보면 알려줘요.
Hi. Hello. Hello. Hello.
프리헤이븐.
Hi, how are you? Greetings.
Finest see you, cheapskate.
How rude. Greetings.
황금 아머.
Hi, how are you? Greetings. Greetings. Greetings.
상품.
How you doing? Greetings.
여기 여관 뒤에 있다고요?
Hi, how are you? How you doing? Hi, how are you? How you doing? Hi, how are you? Greetings.
실버코브 여관 뒤 북서쪽. 저기 있나 보네.
Greetings.
아, 여기 있네요. 와, 진짜 바디빌딩 잘하게 생겼다. 진짜 바디빌딩의 참 스승같이 생겼네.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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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저장을 하고 다시 한번 컨트롤 센터로 돌아갑시다. 아, 그냥 이거 공략 지도 보고 blaster만 주워서 빨리빨리 나갈까요?
꼭 그렇게 제가 피를 보는 걸 좋아하신다면. <laughs> 아유, 생긴 것도 엄청 복잡하게 생겼네. 아니, 뭐, 저거 뭐야 저거? 터미네이터 유닛? 요건가 봐. 요게 지금 날 죽이나봐. 아, 잠깐, 미쳤어, 미친. 이거 미친 짓이야, 이건. 아니, 망했어, 이거. 어떡하지? 답은 로드다. 아니, 저런 게 한 마리만 나와도 못 깰 것 같은데 여러 마리 있으면 어떡하라는 거야? 그 게임 만든 사람 생각이 없네. 잡았죠? 주위를 잘 둘러봅시다. 오, 이것도 진짜 맵 진짜 복잡하게 만들었다. 자, 저장은 필수, 항상. 뭐야? 이거 이제 처음으로 돌아온 것 같은데? 아, 장난해?
아, 손실이 없다. 아, 저기 상자 하나 있네. 여긴 열어야 돼. 이건 열어야 해. 아이,
All right. All right.
예, 잡았고.
Got it. Aha!
아, 로이드의 등대 저장하고 날아가야 되는데.
We can't rest here. We can't rest here.
로이드의 등대를 저장을 하면은 그걸 할 수가 없어. 날아갈 수가 없어. 아, 잠깐만. 얘도 포탈 마법 있나? 설마? 제발. 아, 있다. Nice. 아, 30.
We can't rest here.
잠시 주문 점수 올라갈 때까지 좀 대기 좀 타죠. 잠깐만. 아,
Nothing I can do.
Fixed. Fixed.
Nothing I can do.
다 날라갔어. 이 시간이 지나면 마나가 조금씩 차거든요. 25. 26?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There's nothing I can do.
Fixed.
27, 28, 29, 30. 제발 30. 30. 어? 주문 실패? 얘 설마 그게 낮아서 그런가? 하... 아예 마법 레벨이 낮아서 못 쓰는구나 지금. 파란 potion 쓰는 걸로. 내 빈 potion 병이 없어. 이건 그냥 허브를 씹어먹는 수밖에. 17, 19. 얘 A만 기다리면 돼.
Can we assist you? Luck be with you.
얘 물 베테랑만 찍죠. 혹시 모르니까. 여기 유소르피칼에 있거든요. 물 베테랑.
Hello.
Fire. 이 옆집이다.
Hello.
돼지네. 까비. 이거 훈련장이고.
Hello.
Spirit.
Hello.
Mind.
Hello.
얘 body 마법일 건데?
Hello.
여기 없나? 치료.
Hello. Hello.
물소리 피칼에 있는데? 2층에 있나? 2층을 한번 올라가 보죠.
Hello. Hello.
없네. 딴 데 있나봐요. 귀찮으니까 그냥 바로 가죠. 아, 얘가 아니었지? 얘지. 이 문을 열면 뭐가 있을 것 같아? 대체 뭐지? 스파크가 계속 날아가네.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뭐가 있나? 여기? 쭉 가면, 이쪽으로 가면, 아, 이 안에 또 몬스터 막 떼거지 있는 거 아니야? 역시. 저기 상자가 있긴 있는데 몬스터가 너무 많아. 아니, 사지절단에서 죽는 게 너무 에바야. 말도 안 돼. 이럴 때는 개돌이 답입니다. 이게 뭐야 이거.
Uh-oh.
Hmm. Uh-oh. Aha. Uh-oh.
오케이. 좋은 작전이었죠.
Can we assist you? Luck be with you.
이제 몇 개 있는지 체크해봅시다.
Ah.
블라스터 4개, 라이플,
Nothing I can do.
아, 뭐 이런 거 필요 없는데 이제 사실. 블라스터가 5개.
Nothing I can do.
아니다, 아니다.
Nothing I can do.
그냥 블라스터가 5개 있고 라이플 2개.
Blaster 4개만 더 얻으면 되겠네요. 그 라이플 blaster. 라이플 blaster 4개만 더 찾고. 이건 왜 또 주는 거지? 아, 여기 안에 까봤자 아무것도 없는데 괜히 깠다.
Yeah! All right, we got him!
아니, 너무 복잡해, 생긴 게.